여러분, 아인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가져온 소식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테슬라가 스웨덴에서 또다시 엄청난 일을 겪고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노조 갈등이다 이 정도가 아니라 진짜 테슬라 입장에서는 머리 아픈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건데, 오늘은 그 최신 소식을 여러분께 상세하게 전해드릴게요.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 사건의 배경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IF 메탈, 또다시 테슬라의 봉쇄령 발동. 자, 일단 시간부터 보시죠. 이 기사가 나온 게 2025년 11월 25일, 그러니까 9시간 전이에요. 정말 최신 뉴스죠? 그리고 이 기사를 쓴 사람은 사이먼 알바레즈라는 기자분인데요. 본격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냐? 스웨덴의 노동조합인 IF 메탈이 또다시 테슬라를 상대로 새로운 봉쇄 조치를 발표했어요. 이번에는 어디냐? 바로 가튼버그, 그러니까 예테보리에 있는 얼라운드 레키라는 페인트샵이에요. 여기서 잠깐, 얼라운드 레키 뭐 하는 곳이냐? 이 회사는 승용차의 페인트 작업과 손상 수리를 전문으로 하는 곳이에요. 당연히 테슬라 차량도 여기서 작업을 해왔고요. 직원 수가 얼마나 되냐면 약 20명 정도 되는 작은 페인트샵이에요. 규모는 작지만 테슬라와 함께 일하고 있었던 곳이죠. 그런데 IF 메탈이 뭘 한 거냐? 이 얼라운드 렉에서 테슬라 관련 모든 작업을 중단하라는 명령을 내린 거예요. 완전히 작업 중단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테슬라가 소유한 차량들의 페인트 작업, 공장, 보증 수리, 운송 중 손상된 차량 수리, 이 모든 게 다 멈춘다는 거죠. 다겐스 알베테라는 매체에서 이 내용을 보도했는데, 이 봉쇄가 시행되면서 테슬라의 스웨덴 내 운영에 또다시 상당한 어려움이 생긴 거예요. 얼라운드 레키 작은 페인트샵이긴 하지만 테슬라와 함께 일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 봉쇄가 테슬라 입장에서는 분명히 골칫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페인트샵 봉쇄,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 뉴스 보시면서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고
하셨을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페인트샵 봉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냐면요. 2023년 말로 거슬러 올라가요. 그때 처음으로 수리점들이 테슬라 차량 서비스를 중단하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뭐가 일어났냐? Painters Union, 그러니까 페인트공 노조가 전국적으로 100개가 넘는 페인트샵에서 테슬라 페인트 작업을 완전히 중단시켜버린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엄청난 규모죠. 100개가 넘는 샵에서 동시에 테슬라 작업을 멈춰섰다는 건데 이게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리고 그 이후로요, 계속해서 하나둘씩 더 많은 작업장들이 이 갈등에 휘말려 들어왔어요. 꾸준히 지속적으로 작업장들이 추가되면서 테슬라 입장에서는 정말 힘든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초기 봉쇄에 대한 엄청난 반발. 자, 그런데 이렇게 광범위한 봉쇄가 일어나니까 당연히 반발이 있었겠죠. 우선 업계 단체들과 소비자들로부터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어요. Transportföretagen이라는 고용주 및 산업 조직이 있는데요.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이 파업이 스웨덴 전역의 수많은 작업장들의 피해를 입혔다고 발표했어요. 구체적으로 숫자를 보면요. 이 조직의 회원사 중 약 10곳이 수익의 무려 50%를 잃었다고 해요. 50%요. 절반이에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타격인지 아시겠죠? 작업장 입장에서는 테슬라 관련 일을 못하게 되니까 수익이 반토막 나버린 거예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일반 차량 소유자들도 강력하게 반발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이 티볼 블럼헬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테슬라 클럽 스위든의 회장이에요. 테슬라 클럽 스웨덴이라는 테슬라 오너들의 모임이 있는 거죠. 이분이 DA, 그러니까 다겐스 알베테와의 이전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If 메탈의 봉쇄가 마치 소비자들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어서 정말 인상적인 말을 했어요. 직접 인용해 드릴게요. 만약 내 차의 주차 중 손상이 생겨서 내가 직접 페인트 비용을 지불한다면 테슬라라는 회사는 그 거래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마치 특별히 지목된 것처럼 느꼈고 거의 낙인 찍힌 것처럼 느꼈어요. 나는 개인으로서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해서 노조가 나를 반대하는 거죠? 이 말 진짜 강력하지 않나?
개인 소유자들이 자기 돈으로 자기 차를 수리하려고 하는데 노조가 그걸 막는 상황이 된 거예요. 테슬라라는 회사와는 아무 상관없는 개인적인 수리인데도 말이죠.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화나게 했을지 상상이 가시죠? 테슬라 오너들 입장에서는 나는 그냥 내 차 고치고 싶은데 왜 노조가 나를 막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If 메탈의 대응, 예외 조치 도입.
자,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반발이 쏟아지니까 If Metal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겠죠. 그래서 If Metal이 뭘 했냐면 예외 조항을 도입했어요. 심각하게 손상된 차량들은 수리할 수 있도록 허용한 거죠. 아예 못 쓸 정도로 망가진 차는 수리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더 나아가서 개인 소유자들이 단체 협약이 있는 작업장에서는 차량 수리를 할 수 있도록 다시 문을 열어줬어요. 또 작업장들에 대한 봉쇄 조치도 재구성했는데요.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테슬라가 테슬라 소유 차량에 대해 주문한 작업, 그리고 공장 보증으로 커버되는 작업, 테슬라 차량의 운송 손상에 대한 작업에만 적용되도록 한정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If Metal이 처음에는 너무 광범위하게 봉쇄를 했다가 반발이 심하니까 조금씩 범위를 좁혀서 개인 소유자들은 어느 정도 수리할 수 있게 해주되 테슬라라는 회사가 직접 관여하는 부분은 계속 막겠다는 전략으로 간 거죠. 이번 Around Rack 봉쇄의 의미. 그래서 다시 오늘의 메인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이번에 Around Rack에 대한 새로운 봉쇄가 발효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Around Rack은 예테보리에 있는 작은 페인트샵이고 직원이 약 20명 정도 되는 곳이에요. 규모는 작지만 테슬라와 함께 일해왔던 곳이죠. 이 봉쇄로 인해서 테슬라 소유 차량들의 페인트 작업, 공장 보증, 수리, 운송 중 손상 수리가 모두 얼어붙게 된 거예요. 완전히 중단된 거죠. Around Rack이 비록 작은 페인트샵이긴 하지만 테슬라와 함께 작업을 해왔다는 점에서 이 봉쇄는 테슬라의 스웨덴 운영에 분명히 도전 과제를 추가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수준이든 간에 말이죠. 이 갈등의 본질은 무엇인가? 자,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 갈등의 핵심은 테슬라가 스웨덴 노조와 단체
협약을 맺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스웨덴은 노조의 힘이 엄청나게 강한 나라거든요. 거의 대부분의 회사들이 노조와 단체 협약을 맺고 있어요.
그런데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의 경영 철학상 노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노조와 협약을 맺지 않으려고 하는 회사죠. 그래서 스웨덴 노조들이 아니 우리나라에서 사업하려면 우리 방식을 따라야지 라면서 압박을 계속 가하고 있는 거고, 테슬라는 우리는 우리 방식대로 할 거야 라면서 버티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게 2023년 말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벌써 거의 2년이 다 되어가는 긴 싸움이에요.
테슬라의 글로벌 전략 vs 스웨덴의 노동문화. 이 갈등이 흥미로운 이유가 뭐냐면요. 글로벌 기업의 표준화된 경영 방식과 각 나라의 고유한 노동문화가 충돌하는 전형적인 케이스거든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우리는 전 세계 어디서나 똑같은 방식으로 운영하는데 왜 스웨덴만 특별히 다르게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반면에 스웨덴 노조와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수십 년 동안 유지해온 노동 관행을 왜 한 외국 기업 때문에 포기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단순히 테슬라 대 노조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화된 세계에서 각 나라의 문화와 관습을 어떻게 존중하고 조율할 것인가에 대한 더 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실질적인 영향은? 자, 그럼 이런 봉쇄들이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우선 테슬라 입장에서는 차량 서비스와 수리에 큰 지장이 생기는 거죠. 스웨덴에서 테슬라를 소유한 사람들이 차량 관리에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게 결국 테슬라의 이미지와 고객 만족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작업장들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익의 50%를 잃는 곳도 있을 정도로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고요. 개인 소유자들은 자기 차를 제대로 관리하고 수리하는데 제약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노조 입장에서는 이 싸움에서 이겨야 스웨덴의 노동 관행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모두가 각자의 이유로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솔직히 이 갈등이 언제 어떻게 해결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테슬라가 결국 굴복해서 스웨덴 노조와 협약을 맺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버티면서 이 압박을 견뎌낼 수도 있고 극단적으로는 스웨덴 시장에서
철수할 수도 있겠죠. <laughs> 물론 철수까지는 안 갈 것 같지만요. 노조 입장에서도 계속 압박을 강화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확실한 건 이 갈등이 쉽게 끝나지는 않을 것 같다는 거예요. 양쪽 다 자기들의 원칙이 걸려있는 문제라고 생각하니까요. 마무리하며 자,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가 스웨덴에서 겪고 있는 최신 노조 갈등 소식을 아주 자세하게 전해드렸어요. 2025년 11월 25일 불과 9시간 전에 나온 따끈따끈한 뉴스였고요. IF 메탈이라는 노조가 예테보리의 Allround 레키라는 페인트샵에 또다시 봉쇄령을 내렸다는 소식이었죠. 직원 약 20명 규모의 작은 페인트샵이지만 테슬라와 함께 일해왔던 곳이고 이제 테슬라 소유 차량의 페인트 작업 공장, 보증, 수리, 운송 손상 수리가 모두 중단된 상황이에요.
이 갈등은 2023년 말부터 시작돼서 처음에는 전국 100개가 넘는 페인트샵에서 테슬라 작업이 중단됐고 트란스포트퍼레타겐 소속 작업장 중 약 10곳은 수익의 50%를 잃었어요. 테슬라 클럽 스웨덴의 회장인 티볼 블롬헬은 개인 소유자들이 자기 돈으로 자기 차를 수리하려는데도 노조가 막는 상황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죠. IF 메탈은 반발에 대응해서 심각하게 손상된 차량에 대한 예외를 허용하고 개인 소유자들이 단체 협약이 있는 작업장에서 수리할 수 있도록 했으며 봉쇄 범위를 테슬라가 직접 주문한 작업과 공장 보증 작업, 운송 손상 작업으로 한정했어요. 이 모든 게 테슬라의 글로벌 경영 방식과 스웨덴의 강력한 노동 문화가 충돌하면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언제 어떻게 해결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여러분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가 스웨덴 방식을 따라야 할까요? 아니면 스웨덴이 글로벌 기업을 더 유연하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아이러브9은 앞으로도 여러분께 흥미롭고 유익한 소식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